지금부터 2021년 2월 17일 수요 온라인 예배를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드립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다 함께 찬송가 187장 찬양합니다.
비둘기같이 온유한 은혜의 성령 오셔서 거친 맘 어루만지사 위로와 평화 주소서.
진리의 빛을 비추사 주의 길 바로 걸으며 주님을 옆에 모시고 경건히 살게 하소서.
주님과 동행하면서 거룩한 길로 해가며 진리의 예수 붙잡고 길 잃지 않게 하소서. 연약한 나를 도우사 하나님 나라 이르러 주님의 품에 안기는 영원한 안식 주소서.
오늘 성경 말씀은 신약성경 마태복음 5장 5절입니다. 함께 봉독합니다. 온유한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땅을 기업으로 받을 것이며. 아멘. 할렐루야. 오늘 5절의 말씀을 가지고 온유한 자가 누리는 행복이 무엇인가 하는 것을 나눠보고자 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온유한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땅을 기업으로 받을 것이며 하고 세 번째 복을 언급하셨습니다. 이 온유함은 엄밀히 말하면 외적인 부드러움이 아니에요. 온유함은 겸손한 내적인 태도를 의미하는데, 온유한 사람의 부드러움이나 겸손함은 하나님께 대한 태도이고 동시에 우리 동료 인간들을 향한 태도이기도 합니다. 달리 말하면 하나님의 법에 대한 열린 마음이에요. 하나님을 사랑해라, 이웃을 사랑해라 하는 이 마음을 가지고 있는 것이 바로 온유한 마음입니다. 또한 온유함이란 독선으로 인해 타인을 속단하거나 경멸하는 것을 결단코 싫어하는 성품입니다. 오히려 타인에게 한없는 겸손으로 다가가는 자세, 이게 온유함이에요. 이 영상 보시는 분 대부분 운전하시는 분들일 겁니다. 운전할 때 입에서 거친 말이 튀어나올 경우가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그런 경우에도 타인을 경멸하지 않는 함, 그 마음, 그것이 온유함이에요. 이렇게 말하고 있는 저도 참 회개할 것이 많습니다.
운전할 때 온유함이 가장 사라지는 것 같아요, 저에게도. 그래서 이러한 마음을 달라고, 그리고 그런 마음을 가진 사람이 복이 있다는 것을 알아야 됩니다. 또 온유한 사람에게서 우러나오는 부드러움은 하나님의 섭리를 신뢰하는 데서 오는 부드러움으로 하나님의 뜻을 전적으로 받아들이는 내적인 모습입니다. 뭐? 이렇게 힘든 시기에 예배드리라고, 먹고 살고 힘든데 뭐 십일조 내라고 헌금하라고, 바빠 죽겠는데 봉사하라고, 내일 하기도 바쁜데 뭐 성경 읽으라고 기도하라고, 이렇게 신앙적인 그러한 가르침이나 하나님의 깨닫게 해주심을 내 마음으로 이렇게 거부하지 않고, 아, 그래, 바쁠수록 기도해야지, 말씀 읽어야지, 아, 내가 예배를 정말 사모하는 마음이 적었나 보구나, 꼭 이번 주일에 교회 나와서 예배 드려야지, 뭐 등등의 이러한 마음, 하나님이 나를 향해 주신 그러한 말씀과 뜻을 내가 겸손하게 전적으로 받아들이는 그 내적인 모습이 온유함이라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시작되는 하나님의 나라는 이렇게 온유한 사람들이 살 수 있는 곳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온유한 사람들이 땅을 기업으로 받을 것이라 이렇게 말씀하신 것입니다. 요즘 땅이 인기가 많지요. 부동산 값이 오르락내리락 하면서 어떤 사람은 뭐 2배로 뛰었네, 3배로 벌었네, 잘했다는 둥 하면서 스스로 이 부동산에 대한 가치를 많이 거기에 의미를 부여하고 있습니다. 당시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있던 청중은 땅을 기업으로 받는다 하는 말을 듣고, 아, 그 땅이 또 우리에게 주어주신 축복의 땅, 약속의 땅이구나, 또는 제2의 가나안이구나 라고 이해할 수도 있었겠지만 그 땅은 사실 하나님의 나라를 의미한 것이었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미래의 것이 아니라 이미 시작되었고 미래에 완성될 나라예요. 그리고 우리는 이미 천국 백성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복종하고 따라야 할 법은 오직 하나님의 법입니다. 하나님 나라에 살 사람, 하나님 나라에 속한 사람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법을 따라야 되지요. 자본주의도 사회주의도 우리가 복종할 대상이 아닙니다. 어떤 감옥에 있는 사상범이 온갖 고문을 당하면서 다른 사상을 강요받았다 할 때 그 사상에 무릎을 꿇지 않았다고 말하면서 적어놓은 글이 있어서 제가 여러분께 소개를 드립니다. 나는 어떤 사상에도 굴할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그것은 모두 인간의 생명을 중요하게 여기지 않기 때문입니다. 인간의 생명보다는 돈이나 물질이 더 중요한 그런 사상에 무릎을 꿇을 수는 없었습니다. 그러나 나는 무릎을 굽힐 수밖에 없는 황홀한 광경을 보았습니다. 나는 나도 모르게 무릎을 꿇고 앉아 깊은 묵상에 잠겼습니다.
하나님, 저는 당신의 법만을 따를 것입니다. 당신의 법은 사람의 생명뿐만 아니라 작은 풀꽃 하나에도 사랑을 불어넣기 때문입니다. 나는 감옥의 높은 담장 밑에 피어난 풀꽃들을 보며 감격하고 무릎을 꿇었습니다. 생명을 사랑하는 법, 생명을 보호하는 법 앞에 나는 무릎을 꿇고 살고 싶습니다. 여러분의 마음은 온유한 마음입니까? 이웃을 향해 부드러운 태도를 취하고 사십니까? 오직 하나님의 법만을 따르며 살고 있습니까? 그렇다면 여러분은 하나님의 나라를 이미 차지한 사람들입니다. 온유함의 또 다른 표현은 겸손함이에요. 그리고 그 겸손은 하나님과 사람 앞에서의 자세임을 제가 앞에서 이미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제 하나의 의미 있는 이야기를 들으며 우리도 온유한 마음으로 오늘을 살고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물려받기를 원합니다. 한 나라의 왕이 하루는 거울을 보는데 그 속에서 왕의 모습을 한 사나이가 툭 튀어나와요. 그 사나이는 왕에게 당신은 어떻게 왕이 되었느냐 하고 묻습니다. 나는 남보다 지혜가 더 있어서 왕이 되었소. 그래요. 세상엔 당신보다 지혜 있는 사람들이 얼마든지 있습니다. 그래요. 나는 남보다 능력이 있어서 왕이 된 것이요. 세상엔 당신보다 능력 있는 사람들이 얼마든지 있습니다. 나는 남보다 통치력이 있어서 왕이 되었소. 세상에는 당신보다 뛰어난 통치력을 가진 사람도 많이 있습니다. 그런 식으로 대화는 계속 이어졌고 드디어 왕은 식은땀을 흘리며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제가 잘나서가 아니라 그저 하늘의 은총으로 왕이 되었습니다. 이 이야기는 칼릴 지브란이 쓴 거울 속에 나온 사나이라는 이야기의 내용입니다. 우리가 지금 이렇게 살아있는 것도, 내가 무슨 직책을 맡고 있는 것도 자기의 능력에 출중하면서 비롯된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은총입니다. 이 사실을 깨닫는 겸손한 자세, 이것이야말로 하나님의 나라에 가장 잘 맞는 태도임을 기억하면서 온유한 마음으로 온유한 자세로 살아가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에게 온유한 마음을 주셔서 우리의 감정과 그리고 우리의 잘못된 인성으로 인해 하나님의 영광이 가려지지 않게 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주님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로 예배를 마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기뻐하며 승리의 노래 부르리. 그 백성 주가 회복시키시네. 그 사랑으로 억눌렸던 자 모아 칭찬과 명성 얻게 전심을 다하여 전심으로 기뻐하리. 전능의 왕 함께하시네. 기뻐 외치며 기뻐 외치며 주께 두 손 들리 춤을 추며 우리 왕 되신 주님을 왕께 찬양해. 모든 원수를 멸하신 주님 전능의.